개구리밥 키우기, 초보자를 위한 꿀팁 네 가지 공개. 부상수초 언박싱과 함께 쉽게 시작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싱그러운 개구리밥, 그루그루 압축 코코피트로 건강하게 키워보세요. 사천칠백 원의 싱싱한 개구리밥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줄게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싱그러운 수초 오 종을 랜덤으로 만나보세요. 수초킹의 키우기 쉬운 부상수초 세트가 특별 할인가로 준비되어 있어요. 다양한 수초들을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고 풍성한 수중정원을 꾸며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국산 부평초 사십 그램 한 통, 싱그러움을 담아드려요. 연못을 닮은 개구리밥, 깨끗하게 키워 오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맑고 깨끗한 물 위, 미미네아쿠아 부상수초 사 종 세트와 함께 싱그러움을 더해보세요. 개구리밥 포함, 단돈 삼천사백 원으로 아름다운 수조를 완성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아쿠아 둥둥 수조위 부상수초 키우기 세트가 십 퍼센트 할인된 삼천백사십 원에 개구리밥 등 네 가지 사랑스러운 수초를 만나보세요. 싱그러운 수경재배의 즐거움을 경험하며 수조를